엔진룸은 이렇게 부드럽게 <laughs> 열리고요. 다행히 꼬챙이가 아니고 싱글 터보 모터가 들어가 있고요. 47.7kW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하이브리드니까 가솔린 모델이랑 비교해서 그러면 연비도 좀 궁금할 것 같은데 하이브리드라서 당연히 높겠죠?
네, 맞습니다. 연비 한 18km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우와, 되게 좋게 나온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타랩의 지안입니다. 오늘은 1.6 하이브리드 모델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전에 다타랩에서 K8 가솔린 모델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네. 오. 짜잔. 그래서 K8이 2.5 가솔린 모델이랑 3.5 가솔린 모델, 그리고 LPG 차량이랑 이렇게 하이브리드 트림까지 총 4개의 엔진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K8 LPG 모델도 있어요.
네, LPG 모델도 있더라고요. 요즘은 이제 좀 하이브리드가 대세잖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전기차도 유행이긴 하지만 하이브리드에 대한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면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지금 보고 계시는 K8 1.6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트림은 4,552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하이브리드라서 한 4천만 원대 정도에 구매가 가능하구나. 그러면 바로 전면부부터 살펴보시죠. 야, 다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가솔린 모델은 블랙 색상이었는데요. 오늘 노블레스 모델은 이렇게 화이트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Snow White Pearl이라고 하는 색상으로 옵션가 8만 원을 추가를 하셔야 돼요. 화이트, 그레이, 실버, 베이지, 블랙 다양한 색상들이 많은데 그중에서 옵션을 추가해야 되는 색깔입니다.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DRL 이 라인이 K8의 상징이라고 할 수가 있죠. 약간 이 기아의 스타 맵 시그니처 라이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오늘은 이제 방향지시등도 켜보고 싶긴 했는데 이게 배터리가 <laughs> 나가가지고 그거는 아마 편집자님이 넣어주실 거예요. 노블레스 라이트 트림부터는 프로젝션 타입의 LED 헤드램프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지능형 헤드램프를 넣고 싶으시면 노블레스 라이트나 노블레스 모델에서는 옵션으로 따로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그 점에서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 수평 수직의 라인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사선형으로 살짝 이렇게 패턴을 준 것도 뭔가 심심하지 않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쪽 하단부도 보시면요, 새틴 크롬으로 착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얘는 이제 노블레스 모델에만 들어가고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요, 카메라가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이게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 앞에 상황을 이렇게 카메라로 비춰주면서 앞에 상황을 미리 인식해서 서스펜션을 전자제어 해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진짜 세상 많이 좋아졌다.
그니까 많이 <laughs> 좋아졌다. 앞에 뭐 방지턱이나 아니면 노면이 좀 고르지 못한 도로를 지나갈 때 얘가 미리 인식을 해가지고 서스펜션을 조절을 해주는 거죠. 확실히 승차감에 있어서 좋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또 운전자 중심으로 많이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시승하시는 영상도 많이 찾아보긴 했는데 운전하기가 정말 편하다는 그런 의견들도 많았어요. 그리고 바로 엔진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은 이렇게 부드럽게 <laughs> 열리고요. 다행히 꼬챙이가 아니고 싱글 터보 모터가 들어가 있고요. 47.7kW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하이브리드니까 가솔린 모델이랑 비교해서 마력이랑 토크가 좀 다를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엔진 마력만 180마력 27토크인데 이제 모터까지 들어가서 합산 출력을 말하면 235마력에 35.7토크까지 올라간답니다.
오, 생각보다 마력이 높다.
일단 200 넘어가면은 부족함이 없죠.
부족함이 없죠. 좋은데요?
야, 다타.
그러면 연비도 좀 궁금할 것 같은데 하이브리드라서 당연히 높겠죠?
네, 맞습니다. 연비 한 18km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근데 이제 하이브리드를 타는 이유가 유지비를 조금 아낄 수 있으면 좋잖아요.
헉, 우와, 되게 좋게 나온다. 절약.
가솔린 모델에 비해서.
그쵸, 절약을 해야 되니까.
네, 저희가 좀 찾아보니까 가솔린을 사거나 하이브리드를 샀을 때 유지비가 어떻게 차이가 날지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
그런 차이가 있구나. 가격적인 차이도 있는데 저는 가솔린 모델 시승했었을 때 초반에 튀어나가는 그 느낌이 살짝 전기차에 비하면 아쉽다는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하이브리드라 전기 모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초반 토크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도심 주행을 자주 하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하이브리드가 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바로 측면부로 넘어가 보시죠.
야, 다타.
기아가 이번에 타이어가 진짜 좋게 나왔어요. 칭찬이 되게 많더라고요. 휠 타이어 사이즈는 노블레스 라이트 trim은 기본으로 17인치가 들어가고요. 노블레스 trim은 18인치가 들어갑니다. 근데 해당 차량은 스타일 2 옵션이 추가된 차량이기 때문에 19인치 사이즈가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245에 40 R19 앞뒤 타이어 동일한 사이즈로 들어가고요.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심지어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되게 승차감이 좋다는 말이 많아요. 휠 크기가 클수록 디자인적으로는 예뻐 보일 수는 있겠지만 승차감이나 연비 면에서는 오히려 작은 게 더 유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좀 더 작은 19인치로 들어가서 좀 더 가솔린 모델보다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어가 아웃사이드 터치 도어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노블레스 trim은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또 스마트 키로 공유가 가능해요. 총 15명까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법인차로 사용하시거나 할 때 직원분들이 서로 공유하면서 차를 쓰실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사이드 스커트도 보시면은 이렇게 새틴 크롬 라인으로 쫙 빠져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이쪽도 있지만 이쪽도 쭉 빠져 있는데요. 이걸 떼면은 크롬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살짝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요. 전면부 DRL에서 봤던 사선으로 있는 패턴이 이쪽에도 들어가니까 측면과 전면부가 통일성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 라인은 블랙 몰딩으로 들어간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어요. 후면으로 넘어가시죠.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가솔린 모델이랑 전체적으로 동일하긴 해요. 근데 이번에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살짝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여기 테일 램프 색상이 바뀌었습니다. 저번에는 여기까지 다 빨강색이어서 뭔가 약간 집게사장 느낌의 스폰지밥에 나오는 그 집게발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여기가 블랙으로 처리가 되니까 훨씬 더 뭔가 시크하면서 더 날렵하게 빠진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실제로 저렇게 바뀌어서 호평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이거는 진짜 잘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sequential 타입의 테일 램프로 나오게 되는데요. 시그니처 트림부터 기본으로 적용이 되고요. 만약에 sequential 타입의 테일 램프를 꼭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스타일 옵션 2를 추가를 하시면 sequential 라이트도 추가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단부를 보시면 이렇게 새틴 크롬으로 잘 마감을 해놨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시동을 켰습니다.
어쩔 수 없이 좀 소리가 클 수 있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테일게이트로 열리게 되는데 노블레스 트림부터 기본 적용이 되고요. 노블레스 라이트는 수동으로 열고 닫으셔야 됩니다. 기본 트렁크 용량은 610리터 공간이 나오고요. 만약에 LPG 모델을 선택하셨다 하시면은 460리터, 조금 공간이 작아지겠죠, 그만큼. 그리고 공간을 보시면은 가로 세로 폭이 넓기 때문에 골프백은 그냥 기본으로 넣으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2열은 폴딩되지 않지만 스키스루 공간이 있어서 충분히 긴 짐도 넣으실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히든 타입의 수납함을 열게 되면은 이것도 조금 말이 많긴 한데 얘가 조금 헐렁거리거든요. 약간 이렇게
아, 진짜 그러네. 뭔가 빳빳하게.
얘를 조금만 더 약간 좀 단단하게 만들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예.
공간을 열게 되면 이쪽에 이제 리페어 키트라던가 세차 용품이라던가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 되겠어요. 실내로 넘어가 보시죠. 근데 이게 뭐예요? 벤츠 E클래스 200 아방가르드가 18%나 할인이 된다고요? 1,350만 원이랑 할인을 해서 총 6,150만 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엔진오일 교환까지 평생 무료예요. 여러분들 진짜 이번 프로모션 혜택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다타랩 어플 확인해보세요.
기아는 확실히 헤드레스트를 진짜 폭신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앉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건 진짜 마음에 든다. 그리고 얘는 노블레스 trim이기 때문에 일반 가죽 시트로 적용이 되고요. 시그니처 trim부터는 퀄팅 나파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 steering wheel 디자인이 약간 동그란 모양도 아닌 육각형도 아닌 것이 중간에 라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잡았을 때 그립감도 상당히 좋고요. 노블레스 라이트부터 steering wheel이 가죽으로 적용이 되고 열선 핸들까지 포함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도 버튼으로 바꾸실 수 있다는 거, 에코, 스포츠, my drive 이렇게 세 가지로 모드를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2.3인치의 계기판과 12.3인치의 디스플레이가 일체형으로 쫙 이어지는 디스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전용 연비가 얼마인지, 전기 모터 사용량 얼마인지 이런 정보들을 이쪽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 왓챠, 웨이브 이런 것들도 볼 수가 있으니까 이런 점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앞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데 옵션가 84만 원을 추가하시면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추가가 된다는 거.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나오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얘도 이제 시그니처 trim부터 ambient light가 기본으로 들어가요. 근데 얘는 왜 들어가 있느냐? 저희가 아까 스타일 2 옵션 188만 원 추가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노블레스 trim인데도 불구하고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하나 아쉬운 거는 이제 메르디안 스피커가 빠져 있다는 거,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얘는 에어백이 전에는 9개가 들어갔었다면 이번에 하나가 더 추가돼가지고 10개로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안정성에 있어서 훨씬 높아졌다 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휴대폰 무선 충전 2개로 가능한데요. 얘는 노블레스 trim이기 때문에 이렇게 2개로 적용이 됩니다. 근데 노블레스 라이트는 아예 없어요. 옵션으로도 추가가 안 된다는 거. 그 정도면 그냥 노블레스 선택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야, 다타.
라이트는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 라는 느낌?
그러니까 기어 knob 이렇게 돌리는 방식으로 잘 되어 있고요. 통풍 3단계, 열선 3단계로 운전석, 조수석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walk-in device도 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정하기가 편하고요. 그리고 얘가 ergo 모션 시트가 적용이 돼서 이 버튼을 딱 한 번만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relaxation 모드로 자동으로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앉아서 쉴 수도 있다라는 거. 하나 조금 아쉬운 부분이 얘는 노블레스 trim이기 때문에 콘솔 박스가 양문형으로 열리진 않아요. 시그니처 trim은 양문형으로 열릴 뿐만 아니라 UVC 살균 모드도 되기 때문에 휴대폰 살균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안쪽에 공간은 생각보다 입구도 그렇고 이 정도 되는 깊이인데 부족하다는 느낌은 들지 않고요. 안쪽에 보시면 11V 시거제까지 하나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위쪽을 보시면 썬루프가 빠져 있어요. 옵션을 추가하시려면 109만 원 추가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근데 저는 썬루프 넣을 것 같아요. 나는 그 썬루프의 맛을 한번 봤기 때문에 약간 뒷좌석에 앉았을 때도 썬루프가 있어야지 개방감이 좋잖아.
저라면은 109만 원 추가할 것 같습니다. 안전 주행에 있어서도 어떤 기능들이 들어가 있나요?
이제 ADAS라고 하죠. ADAS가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1, 차로 유지 보조 2, steering wheel 그립 감지가 기본으로 들어가고, 이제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라고 109만 원에 추가하면은 이제부터 진짜 반자율 주행이 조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좋다. 그러면 바로 2열로 넘어가 보시죠.
야, 다타.
2열이 진짜 넓긴 넓다. 얘가 그랜저랑 비교하면 휠베이스가 똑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 공간도 그랜저만치 여유롭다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룸 공간도 그렇고 세워서 하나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고, 그리고 legroom은 진짜 넓어요. 제가 운전하는 시트 포지션 그대로인 자세인데 이렇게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풀 룸까지 이렇게 깊숙하게 발을 넣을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도 상당히 좋네요. 다만 폴딩이 되지 않는 게 살짝은 아쉽기는 해요. 요즘에 이제 햇빛이 따사롭잖아요. Sunshade 필수입니다.
아, sunshade가 들어가는구나.
오, sunshade가 이렇게 노블레스 trim부터 기본으로 적용이 된다는 거. 다만 노블레스 라이트는 빠진다는 거. <laughs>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armrest를 이렇게 오픈을 할 수가 있는데 그냥 기본으로 딱 되어 있네요. 컵 홀더랑 그냥 휴대폰 거치할 수 있는 공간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스키스루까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프리미엄 옵션 69만 원을 추가하시면은 그 armrest로 바뀌고 sunshade도 전동으로 바뀝니다.
헉!
또 하나 추가하자면 이제 공조기가 3존으로 바뀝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69만 원?
69만 원? 아니, 빼세요.
<laughs>
<laughs> 이거? 내가 하면 되지. 컵 여기 또 놓으면 되지.
맞아요. 의전 차량 아니잖아요.
<laughs> 나 같으면 뺀다. 제가 뒷좌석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바로 센터 터널이죠. 얘는 살짝 올라와 있기는 해요. 한 8에서 10cm 정도 사이 높이 정도 되는 공간이 올라와 있고요. 여기 가운데 한번 앉아보면 다리 그냥 올려도 될 정도로 그렇게 막 높은 높이는 아니에요.
좀 장거리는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단거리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단거리는 나쁘지 않다. 이 송풍구 아래쪽을 보시면은 USB C 타입이 2개 마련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맵 포켓도 이런 식으로 가죽으로 다 처리가 되어 있어서 깔끔한 느낌을 준다는 거. 근데 좀 아쉬워하는 점이 있다면은 이쪽 맵 포켓이 조금 이렇게 얄쌍하게 돼 있어요. 너무, 너무 샤프하게 얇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도대체 뭘 넣어야 될지, 그러니까 음료수가 좀 안 들어갈 것 같은 그런 걱정이 살짝 드네요.
야, 다타.
K8 1.0 하이브리드 같이 함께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일단 가솔린 모델이랑 비교하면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연비 차이라든지 그리고 오래 탔을 때 가격적인 차이도 있다는 거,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하이브리드 차량을 사서 5년 동안 난 타겠다 이러신 분은 저는 하이브리드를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어, 그리고 새롭게 알게 된 기능이 있는데 운전석 쪽에 보시면은 배터리 세이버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눌러주시면 배터리가 방전이 됐을 때 급하게 전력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이상 다타랩의 지안이었습니다. 안녕!